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십자가 강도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거기 강도가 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 강도가 똑같이 다 예수를 향하여 그리스도라고 불렀습니다. 그리스도요. 한 사람도 예수님을 향하여 그리스도요. 또 한 사람도 예수님을 향하여 그리스도요. 그런데 그 두 강도 가운데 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죠. 그죠? 그러면 그 차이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똑같이 예수를 향하여 그리스도라고 불렀고 또 한 강도도 예수를 향하여 그리스도라고 불렀는데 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한 사람은 구원에서 탈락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차이가 육과 영의 차이입니다. 한 사람은 십자가에서 육체가 내려오기를 원하는, 그래서 예수가 그 구세주가 육체를 구원하는 구세주가 되기를 원하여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불렀고, 또 한 강도는 누가복음 23장 42절에 보면 예수여, 똑같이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생각하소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아닌 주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거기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는 구세주 그리스도요 라고 고백을 한 겁니다. 그때 예수께서 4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하십니다. 인간은 누구도 인간의 힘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노력으로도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인간 어떤 방법으로 낙원에 갈 수도 없고, 신령한 몸을 입고 부활할 수도 없고, 그리고 영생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 강도의 고백은 바울도 그렇게 고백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보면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셨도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나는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 나 강도다. 난 아주 나쁜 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예수님이 직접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세리와 창녀가 너희들보다, 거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율법주의자들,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그런 사람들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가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게 마태복음 21장 31절에 나오는데 너희 중에 누가 아비의 뜻대로 하였느냐 가로되 둘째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저희를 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천국에 어떻게 들어갑니까? 인간의 힘으로 들어갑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자비가 없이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십자가 강도는 어떤 사람이냐? 세리는 누구냐? 창기는 누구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힘으로도 영적인 문제, 죄 문제, 구원의 문제, 영생의 문제, 생명의 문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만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가장 잘 아는 자, 그런 자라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린 모두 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돼요? 십자가상에 있던 한 강도, 그런 자세를, 그런 마음을 그 강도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내 힘으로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도움으로만, 주님의 은혜로만, 주님의 자비하심으로만 내가 그 나라에 갈 수 있으니 나를, 내 영혼 기억해 주세요. 내 영혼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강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강도처럼 이런 고백을 할 줄 아는, 이런 고백을 하는 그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